안녕하세요. 서울 신촌에서 연세 자연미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있는 이은정원장입니다. 지난 6월 초 저희 수련 동기인 유대현 교수와 후배인 오연웅 원장, 이렇게 셋이 저희 스승이신 박철 교수님을 모시고 해외에서 좋은 시간들을 가졌던 추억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참고로 박철 교수님은 연세의대와 고려의대에서 귀수술만 전문하신 분이죠. 세계적인 1인자이십니다. 귀가 없이 태어나는 신생아들이 많은데 이것을 우리가 소이증이라고 하죠. 이것을 늑연골, 갈비뼈를 이용해서 정상귀와 유사하게 거의 같게 만드시는 세계적인 1인자분이신데 현재도 비오성형외과에서 귀수술만 열심히 하고 계시는 현직 교수님이시기도 합니다. 저희 동기인 유대현 교수는 현재 연세의대 교수이면서 성형외과 교수이면서 악안면 분야의 성형외과의 세계적인 성형수술의 권위자입니다. 대한성형외과 이사장, 연세의대 학장을 역임했고 현재는 눈성형연구회 회장을 겸하고 있죠. 후배인 오연웅 원장은 청주 연세성형외과를 운영하면서 수술 환자가 기본적으로 두세 달은 밀려있을 정도로 전국구 원장입니다. 특히 오연웅 원장이 개발한 앞트임 수술 방법, 이 방법은 미국 성형외과 학회지에 약 10여 년 전 정도 전에 실려서 지금 현재는 세계적인 표준 수술 방법이 되어 있습니다. 저 이은정원장은 서울 신촌 로타리에서 25년째 한자리에서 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있는 개원의입니다. 저희 주 전공은 장년층의 눈 위아래 성형수술, 특히 눈썹 하나, 눈썹 위거상술을 통한 미간주름 연골교정술, 입술 고양이 주름이라고 하죠. 이 분야의 주름 성형외과를 주로 하며 최소 절개를 이용한 안면 리프팅도 아주 특화시켰습니다. 그럼 저희 추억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보시죠.
어마무시하다, 밑에 계곡이.
아니 근데 그것도 나를 똑같이 자네가 나한테 이렇게 무슨 얘기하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 걔는 나한테 뭐라고 얘기하면 나는 참 힘들어. 걔가 얘기하는 거는.